오늘부터 이 주간 설 명절 특별 방역대책이 시행됩니다. 정부의 이번 방역조치로 열차는 창가 자리에만, 여객선은 승선 인원의 절반만 탈 수 있고 휴게소 내 식사는 전면 금지됩니다. 최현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방역당국은 전국적으로 이동량이 급증하는 이번 설 연휴를 방역의 최대 고비로 보고 있습니다. 곧 오미크론 변이가 우세종이되면 확진자도 덩달아 급증할 것으로 예상한 건데, 공교롭게도 이 시점이 민족 최대 명절인 설 연휴와 겹치는 겁니다. 때문에 방역당국은 설 연휴가 포함된 오늘부터 이 주간 특별방역을 통해 역량을 집결하기로 했습니다. 우선 부모님이 고령이고 삼 차 접종을 받지 않았다면 고향 방문을 최대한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불가피한 귀향에는 삼 차 접종을 하신 분들만 소규모로 짧은 시간만 방문하시기를 권고합니다. 고령의 부모님이 아직 삼 차 접종을 받지 않으셨다면 부모님의 안전을 위하여 귀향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
이와 함께 사적 모임 제한 인원이 다소 풀리긴 했지만 연휴 기간 사적 모임은 가급적 취소해 줄 것도 호소했습니다. 아울러 열차는 창가 자리에만, 여객선은 승선 인원의 절반만 탈 수 있고 탑승 전 발열 여부도 확인합니다. 고속도로 휴게소에서는 포장만 가능하며 실내 식사는 전면 금지됩니다. 오는 이십사일부터는 요양병원과 시설의 접촉 면회가 이 주간 금지되고 비대면 면회도 사전 예약제로만 운영됩니다. 또 묘지와 봉안당의 재래실은 이십일일부터 폐쇄되며 실내 봉안시설 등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됩니다. 한편 경북도는 연휴 기간에도 시군별 한 곳 이상씩 모두 서른아홉 곳의 선별진료소를 운영해 진료체계를 유지하고, 대구시도 각 구군보건소에 마련된 선별검사소와 세 곳의 임시선별검사소를 정상 운영합니다. 또 기존 동대구역 워킹스루 선별진료소를 비롯해 케이티엑스 김천구미역 등에도 임시선별검사소를 추가로 설치해 운영할 계획입니다. 에이치씨엔 뉴스 최현철입니다.